자, 본격적으로 우주 1년 12만 9600년을 우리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볼 텐데, 자, 여기까지는 아까 했어요. 자, 지구가, 자, 생장 염장은 아까 했고요. 그죠? 양의 방향으로 23.5도 기울어져서 지금은 양이 음보다 많고 불균형이고 상극이단 말이에요. 자, 이 방향에는, 자, 보시면은, 자, 선천에 처음 개벽을 하는 거예요. 봄에 처음 개벽을 하는 거예요. 자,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개벽이고, 봄이 개벽이고, 인간이 탄생하는 것이 개벽이고, 그렇잖아요. 문명이 탄생하는 것이 처음 시작하는 개벽이란 말이에요. 이게 선천개벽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개벽을 하고 그 다음에 양의 방향으로 운동을 해요. 양의 방향으로 운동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성장이라고 합니다. 자, 성장은 뭐가 성장하나 여러분? 자, 질문 1번, 2번입니다. 1번 육체, 2번 정신. 성장은 뭐가 성장을 하는 거죠? 육체가 성장을 하죠. 정신이 성장한다는 말 들어보셨습니다? 들어보셨어요? 정신이 성장한다는 말을 안 하잖아요. 정신은 어떻게 한다고 얘기를 하죠? 성숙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우리가 이 봄, 여름철에는 양의 시간대에는 일단 뭘 성장시켜야 돼요? 몸을 먼저 성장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주의 이치인데요. 조그만 어린애가, 조그만 애가 있잖아요. 아무리 정신이 성숙돼도 걔가 정말 성숙된 그런 애가 될 수 있던가요? 아니, 조그만 애를, 우리 애늙은이 있잖아요. 애가 조그만데 뭐 천재예요. 모든 거 다 알아요. 그리고 마음도 감성도 풍부해가지고서는 뭐 주위의 모든 어머니한테 배려도 잘해요. 걔가 나중에 크면 어떻게 돼요? 반대가 될 가능성이 많다니까요. 뭐냐면 우리의 몸이 이 정도의 키로 이 정도로 단단해지지 않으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거기에 정신이 성숙을 못해요. 이게 우주의 비밀이에요. 신체가 말랑말랑할 할 때는 말랑말랑한 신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크기만 자라는 거예요. 단단해지고. 그래서 그 단단해진 그릇 위에 뭐를 담을 수 있는 거예요? 정신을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은 어른이 돼야 비로소 성숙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양의 방향일 때는 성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개벽. 자, 개벽은 여러분 뭐 후천개벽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도 개벽이 있고요. 후천개벽이 있고 저녁에. 보통 석양이 질 때 사람들이 자살 충동을 제일 많이 느껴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하루의 하추교역이거든요. 하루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때이기 때문에 그때 자살 충동을 제일 많이 느껴요. 1년에서도 그걸 느끼죠. 그 다음에 이게 성년이 될 때, 그때 우리는 이 개벽을 맞이하죠. 어쨌든 개벽을 맞이하고 이때는 음과 양이 같아지면서 음이 변화 운동을 합니다. 이때 성숙이 되는 거예요. 이때 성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애들이, 청소년들이 그냥 철이 없다고 해서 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다 그 과정을 거쳤고 여러분들도 다 그 과정을 거쳤잖아요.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걸 우리는 이렇게 지켜봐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자, 선천은 상극의 불균형이었지만 후천은 조화입니다. 그리고 상생입니다. 그리고 선천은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하죠. 자, 여러분, 우리는 이런 입법을 공부하면서 뭘 여러분들이 할 줄 아셔야 되냐면은 뭘 해야 돼요? 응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 물질 문명이 발달됐습니까? 정신 문명이 발달됐습니까? 물질 문명이 발달됐죠. 그럼 지금 선천일까요? 후천일까요? 선천이죠. 자, 물질 문명이 최고도로 발달했어요? 아니면 적당히 발달했어요? 최고도로 발달했죠. 그럼 우리는 여름에 극기에 있겠어요? 아니면 여름에 저 앞자락에 있겠어요? 초여름에 있겠어요? 여름에 극기에 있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가 펼쳐져 있는 세상을 보고 우리가 뭘 하는 거예요? 응용을 해서 깨닫는 거예요. 물질 문명이 선천에 발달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천리예요. 그런데 후천은 뭐예요? 정신 문명입니다. 자, 태상 종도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후천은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이 뭐하는 시기? 합의를 한다 했어요. 그런데 물질 문명은 지금 AI가 나와서 최고도로 발전했죠. 근데 정신 문명은 뭐예요? 어디 있어요? 정신 문명 있나요? 여러분, 정신 문명을 여러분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증산도입니다. 그래서 증산도가 진짜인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이치적으로도 담을 수 있고 실질적으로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증산도가 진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주 입법을 모르시면은 사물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세상을 바라볼 수가 없다고요. 진리의 눈을 가져야 되잖아요. 자, 다시. 자, 그래서 이 봄, 여름의 분열 발달 과정을 우리는 선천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을, 겨울에 수렴하는 과정을 우리는 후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하루에도 선후천이 있죠. 낮은 선천, 저녁밤은 후천 되잖아요. 1년에도 선후천이 있죠. 봄, 여름은 선천, 가을, 겨울은 후천. 인간의 일생도 결혼하기 전까지는 선천, 결혼하고 나서는 후천. 결혼해서 아직까지 애를 안 낳으면은 50, 60이 돼도 뭐랍니까? 철부지 애라고 하잖아요. 그런 이치란 말이에요. 애를 낳아봐야, 그래야 인생을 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선후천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이해를 했고, 핵심을 이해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12만 9,600년은 뭐지? 자, 우주 1년에 12만 9,600년이 뭐지? 하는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아시는 지구와 태양과 달이에요. 달이 지구 둘레를 한 바퀴 돕니다. 며칠 걸립니까? 한 달이 며칠이죠? 30일. 이 30일을 우리는 달의 상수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돕니다. 얼마 걸립니까? 365일은 자 30일씩 해가지고서는 끊어서 몇 달입니까? 12달이죠. 12는 태양의 상수입니다. 자, 지구는 하루에 자전하죠. 자전하면은 몇 시간이 나옵니까?
24시간인데 원래대로 하면 몇 시간이에요? 서양식으로 하면은 24시간인데 실제로 하면 뭐예요? 하루를 나누면은 12시간이잖아요. 12시간, 12시간에서 서양은 24시간, 우리는 12시간 해서 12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따라오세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12만 9600년을 오늘 끝을 내야 돼요. 자, 12만 9600년의 원리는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합니다. 자, 1시간이 기본이에요. 1시간. 그죠? 1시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1시간이 기본이에요. 1시간에다 12를 곱했습니다. 12는 뭐예요? 태양의 상수했죠. 양의 상수란 말이에요. 12를 곱하고 나니까 뭐가 됐어요? 하루가 됐죠. 하루에다가 30일을 곱하면 뭐가 됩니까? 한 달이죠. 한 달이죠. 한 달에다 다시 12를 곱해요. 음양, 음양을 교체한단 말이에요. 12를 곱하면 몇 달이 됩니까? 12달이 돼서 뭐가 되는 거예요? 1년이죠. 1년에 다시 30을 곱해요. 몇 년입니까? 30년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1세다라, 1세라, 1세라고 하잖아요. 1세. 그죠? 그 다음에 30년 1세에다가 곱하기 11을 합니다. 뭡니까? 360년이죠. 30 곱하기 12 하면 360년이란 말이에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어렵게 그냥 1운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소광절 선생이 이렇게 붙였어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원리를 알면 되는 거예요. 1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60년 1운에다가 곱하기 다시 30년 하면은 뭐예요? 1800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1800년을 1회라고 했어요. 예. 그냥 연월 일시를 붙인 것처럼 세, 운, 회 이렇게 붙였다고요. 1800년에다 다시 뭘 곱해요? 11을 곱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나와요? 1원이 됐어요. 1원. 1원수 12만 9600년 나왔어요. 12만 9600년을 우리는 뭘 한다고요? 우주 1년이라 한다 이 말입니까? 우주 1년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체계적인 방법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자, 다시 이 우주의 한 달, 우주의 한 달에 해당하는 1800년 1회는 12만 9600월이 되고 우주의 하루에 해당하는 360년 1운은 12만 9601, 그 다음에 1세 30년은 12만 9600시간으로 해서 개벽정수 12만 9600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 계속 얘기해보죠. 시간이라는 것은 직선으로 쭉 흘러가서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시간에는 뭐가 있었어요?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루에 동그란 시간에도 목적이 있고, 한 달에도 목적이 있고, 1년에도 목적이 있고, 인간의 일생에도 목적이 있고, 더 큰 우주인 12만 9600년에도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 목적을 캐치하지 못하면 시간은 무용지물이죠. 여러분, 목적을 아는 사람과 목적을 알지 않은 사람은 삶이 다릅니다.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존재가 아니에요. 시간 자체가 입법이고 시간 자체가 철학이고 시간 자체가 하나님의 우주의 정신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우주 1년에서 자, 선천 개벽을 하고 자, 양의 시대에 상극의 법칙으로 상극을 해요. 상극을 해야지 성장할 수 있으니까. 아니, 자랄 때 애들이 무릎 아프다 하잖아요. 뭡니까? 자꾸 이렇게 뚫고 자라서 이렇게 쑥쑥 이렇게 뻗어 나오니까. 아니, 가지가 뻗어 나올 때도 모 가지가 있잖아요. 찢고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어머니의 뱃속을 애가 찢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어떤 산고, 생명을 잉태하는, 생명을 낳는 그 고통, 그 상극으로 모든 것은 이렇게 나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선천 양의 시대에는 상극의 이치를 통해서 우리는 인류 문명이 태동 발전을 한다. 그 다음에 후천 개벽을 통해서 우리는 음의 수렴 시간대에 상생으로 우리는 인류 문명이 성숙왕성한다 이 말입니다. 자, 이 선천이 64,800년, 후천이 64,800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상극과 상생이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네? 자, 우주의 원십자는 10이잖아요. 열십자. 열십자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열이죠. 열린다는 거예요. 마음이 열린 세상과 마음이 닫힌 세상은 다르죠. 예, 개벽 실제 상황에 보면은 선천은 어떤 세상이라고 나오나요? 닫힌 세상. 후천은 뭐예요? 열린 세상이에요. 그래서 선천에는 내 마음을 숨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 사람한테 의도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기를 쳐서, 내지는 저 사람이 뒤에서 이렇게 뒷담화도 하고 욕도 하고 이렇게 해도 얼굴을 싹 바꾸고 가면은 모를 수 있어요. 근데 후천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선천은 닫힌 세상이기 때문에 속이기도 하고 어떻게든지 간에 강하면 이기는 건데, 후천은 다 열려버렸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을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도가 높고 낮음을 떠나서 도가 낮으면 잘 보이고 높으면 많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미 열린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미 드러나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을 미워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알아요, 금방. 백리 밖에서도 알고 천리 밖에서도 알걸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더 많이 상생을 실천하냐에 따라서 성공의 비결이 있는 것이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후천 상극과 상생은 체험 관계가 있습니다. 그건 다음에 또 이렇게 또 좋은 말씀 시간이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후천 개벽기에 이 선천의 상극에서 후천의 상생으로 넘어갈 때 그 엄청난 그 과도기, 그 개벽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상제님께서 인간으로 강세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천지의 목적을 완수하십니다.